검색창을 통해 김포공항 주차 예약 입력하고 사이트로 이동해주세요. 이동하기 전 주차요금, 주차대행, 주차 예약 등 참고해보세요. 주차대행 고려시 접수 방법, 접수장소, 보관장소 등 참고해보세요. 주차 예약 사이트를 통해 공항 선택, 주차장 선택, 입차, 출차, 차량 등 순서대로 선택하고 조회해주세요. 예약과 관련된 안내사항 보여주니 참고하고 아래의 예약 가능 조회를 눌러주세요. 확인하는 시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 불가능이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주차 예약이 어려운 경우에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셔도 좋겠어요. 주차장을 포기하거나 주차 대행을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어요. 개인의 상황에 따라 선택은 달라질 수 있으니 판단은 각자가 해주세요.